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노트쉘프 파헤치기 이 탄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번에 여기 플러스 버튼으로 새 노트북까지 하는 걸 했었는데, 이 오디오 노트 생성하기 전에 피디에프의 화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하고 갈게요. 지난번 일 탄을 올렸을 때 댓글로 구독자분이 노트쉘프 피디에프가 흐릿하게 나온다 했었는데, 제가 다이어리를 쓰는 습관이 약간 확대를 안 하고 쓰다 보니까 그거를 인지를 잘 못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노트쉘프가 화질이 떨어지긴 해요. 그래서 더 빠릿빠릿하게 넘어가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노트쉘프 쓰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굿노트를 옆에다가 두고 살펴보면 지금 최대 확대했을 때가 이 정도거든요. 같은 피디에프 파일이고요. 제가 지금 공유하고 있는 리딩 저널이잖아요. 노트쉘프에서는 같은 파일인데도 확대되는 정도가 달라요. 근데 예전보다 좀 더 많이 확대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고요. 보시면 굿노트가 많이 선명한 데에 비해서 노트쉘프는 조금 화질이 떨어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알고 가시면 좀 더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시 shelf로 넘어와서 제가 지난번에 일 탄에서 말씀 안 드린 것 중에 이해가 제대로 안 가서 말씀을 못 드린 게 있었거든요. 노트북을 꾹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노트북 고정이라고 있어요. 이 기능은 이쪽에 왼쪽에 있는 카테고리 메뉴에 고정을 시켜주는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럼 한번 이 리딩 헤일리라는 노트북을 고정을 해볼게요. 얘를 꾹 눌러서 노트북 고정, 그 다음에 이 에이비씨라는 노트도 고정을 할게요. 그 다음 다른 폴더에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노트를 하나 폈어요. 이렇게 피다가 제가 여기 왼쪽에 가장자리 부분을 이렇게 슬라이드 하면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럴 때 다른 노트북을 찾으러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바로 이 고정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원하는 노트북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게 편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최근에 사용한 항목에 내가 찾는 그런 노트가 없으면 여기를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쪽에 따로 분류를 해줘 버리니까 자주 사용하는 노트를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오디오 노트 생성하기를 해볼게요. 오디오 노트 생성을 눌러주시면 바로 오디오 녹음이 시작이 되면서 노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쪽에 빨간색 아이콘이 떴죠. 지금 녹음을 하고 있다는 표시가 되는 거고요. 이쪽에 네모 버튼을 눌러서 정지를 하실 수도 있고 다시 녹음을 하시려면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생을 해볼게요. 녹음이 시작이 되면서 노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재생을 할 때 속도도
녹음이 시작이 되면서 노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쪽에 빨간색 아이콘이 떴죠. 지금 녹음을 하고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한 페이지당 녹음 파일은 하나밖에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학생이신 분들은 필기를 이렇게 하다가 페이지 넘길 때는 다시 녹음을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회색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조그매지고요. 다시 펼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X를 꺼주시면 녹음 바가 사라지는 거고, 이 아이콘은 여기에 오디오 파일이 있다는 표시거든요. 얘를 누르시면 바로 재생이 되는 거고요.
녹음이 시작이 되면서.
얘를 꾹 눌러주시면 녹음을 하거나 재생 아니면 내보내기, 이 오디오 파일을 공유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꾹 눌러서 삭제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 버튼 눌러서 워치에서 가져오기, 이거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일 탄에서 노트쉘프는 아이폰 어플도 있고 애플워치 어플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구입을 하시면 양쪽에서 쓰실 수 있는 건데, 맥북이라던가 아이맥 버전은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이폰, 그다음에 아이패드, 애플워치는 다 쓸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애플워치에서 가져오기, 이거는 만약에 애플워치에서 녹음만 했을 경우에 그 녹음 파일을 동기화를 시켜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노트 앱 중에 유일하게 애플워치 앱이 있는 어플이 바로 노트쉘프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노트쉘프 어플이 있어요. 얘를 눌러서 녹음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고요. 녹음을 하시다가 이렇게 꺼주시고 이쪽에 보시면 다시 재생을 할 수도 있어요. 녹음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고요. 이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핸드폰이랑 동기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핸드폰에 먼저 동기화가 되고 그 다음에 아이패드로 동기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애플워치에서 녹음을 했는데도 아이패드에서 안 뜬다 하시는 분은 꼭 아이폰에서 한번 노트쉘프를 실행을 하시고 동기화를 시킨 다음에 여기에서 가져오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문서 가져오기. 이거는 클라우드 파일 앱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템플릿을 갖고 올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 피디에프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바로 피디에프가 떴고요. 지금 이렇게 표지가 다 똑같은 거는 제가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표지들을 바꾸려면 이제 꾹 눌러서 표지 변경. 원하는 스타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얘네들은 아쉽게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완벽하게 표지를 할 수는 없더라고요. 굿노트 같은 경우에는 맨 앞에 있는 페이지가, 제일 처음에 있는 페이지가 표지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표지가 짜르륵 이쁘게 정렬이 되는데, 얘네는 노트쉘프 같은 경우에는 커버는 커버 따로, 안에 있는 속지는 속지 따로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더라고요. 제 거 리딩 저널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표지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죠? 얘를 눌러서 표지 변경, 투명한이라고 있는데 아래에 무조건 바가 들어가야 돼요. 그게 조금 아쉬운 것 중에 하나죠. 이렇게 표지가 예쁘게 딱 보이면 좋은데 표지를 엄청 신경 써서 <laughs> 만든 경우에는 이게 조금 아쉽죠. 그래서 제가 그나마 사용하는 방법은 이거를 표지 이미지를 내보내서 현재 페이지, 그다음에 이거를 이미지로 내보내는 거죠. 피엔지로 하고 에이치디로 내보내기. 지금 공유 눌러서 이미지 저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리딩 저널의 커버를 바꿀 거니까 꾹 눌러서 표지 변경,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에 가셔서 이미지를 밴드 없음으로 가져올게요. 여기에 이름을 대충 적어주시고요. 이 표지 사용, 그 다음에 얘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그나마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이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 글씨를 저는 삭제를 하고 싶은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글씨가 하나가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이름을 바꾸기를 눌러볼게요. 스페이스바만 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깨끗하게 표지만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가끔 쓰는 방법은 이 점도 안 먹히거든요. 쉼표를 이용해서 <laughs> 이렇게 하죠. 근데 지금 이 쉼표 파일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여기 숫자 일자가 붙었고요. 이름을 그냥 다시 써야겠네요. 리딩 저널이라고 이렇게 할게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뭐 표지를 신경 안 써도 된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내가 좀 더 예쁘게 정리할 수 있는 그거는 좀 떨어지는 거죠. 근데 대부분 얘네 표지 디자인들이 보시면 통일성이 있는 편이라서 딱 만들어 놨을 때 정리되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 표지 같은 경우에는 무료 다운로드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커버팩 이쪽에 보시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다 비슷한 느낌의 레이아웃이에요. 그러니까 디자인은 다르지만 중앙 부분에 바가 들어가 있음으로 해서 통일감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 이 안에 있는 커버를 이용해도 나쁘진 않으니까요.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플러스 버튼 눌러서 사진 가져오기. 이 사진 가져오는 것도 문서 가져오는 것처럼 템플릿을 갖고 오는 건데 피디에프를 갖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가끔 가다가 제이피지나 피엔지 파일로 템플릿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거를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아무 이미지나 하나 가지고 올게요. 그럼 얘가 속지가 되는 거죠. 얘가 속지가 되는 거고 커버는 또 자동으로 이런 스타일로 바뀐 거고요. 그래서 이미지를 불러와서 속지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좀 더 편하실 거고, 자, 다시 플러스 버튼 눌러서 문서 스캔. 이 문서 스캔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냥 사진 찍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대충 문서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아이패드에다가 문서를 놓고 사진을 찍으면 지금 이 부분을 문서로 인식을 했죠. 그래서 사진을 찍고 나서 문서를 인식을 하신 다음에 스캔 항목 유지, 그다음에 저장. 그러면은 방금 찍은 이미지가 템플릿이 되는 거예요. 얘가 속지로 들어갔고 또 표지도 똑같이 같은 디자인인데 이제 Scanned Note라고 뜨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도 똑같이 노트북 이름도 바꿀 수 있고 표지도 바꿀 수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플러스 버튼 이용해서 하는 기능은 다 살펴봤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노트 안에서 있는 메뉴를 좀 볼게요.